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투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충남 서북부 여덟 개 시군의 물 공급이 이제 제한되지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보령댐이 어제 현재 저수율이 이십이 점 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에, 지난주에 이십오 퍼센트보다도 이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내려갔는데요. 뭐 사상 최저 수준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보령댐에서 물을 받는 이 보령, 서산, 당진, 서천, 청양, 홍성, 예산, 태안 여덟 개 시군에 하루 이십만 톤 공급되던 용수가 십육만 톤으로 한 사만 톤 정도 줄여서 공급될 예정입니다. 다만 이 격일제 단수 중 이 강제적 단수는 하-, 사용하지 않고요. 절수 정책으로 추진하게 되는데, 에, 뭐 배수지의 유출 밸브라든지 아니면 대규모 아파트 단지의 밸브를 조절하는 방식으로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략 이 제한된 급수가 이 내년 삼월까지로 지금 계획돼 있는데, 에, 기상 상황에 따라서는 뭐 더 연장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나흘 동안 사전 적응 훈련을 했는데 어떻게 성과가 좀 있었습니까?
네, 지난 사 일까지 약 한 십사 점 오 퍼센트의 물절약 성과를 거둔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 하루 정, 이 정상 공급량이 정확하게는 십구만 삼천오백 톤인데요. 에, 적응훈련 첫날 같은 경우, 그러니까 시월 일일 날 한 구백 톤을 줄였고요. 그 다음에 이일 날은 한 만 삼천 톤, 그리고 삼 일째 되는 날 이만 천 톤, 그리고 사 일째에 에, 이만 팔천 톤을 줄였는데 지금 목표치는 사만 톤인데요. 아무튼 여기에 서서히 근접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시범 기간을 통해서 문제점이 드러난 것이 이제 수도관의 그 망의 밸브를 매일 동시에 잠그고 열고 하는 인력이 부족해서 이 부분에 대한 보강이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뭄 때문에 가장 피해가 우려되는 건 농작물인데 농작물 피해가 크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 충남 지역의 대표 간척, 간척지가 이제 대호 간척지하고 이 천수만 에이비지구인데요. 이 우리나라 쌀 생산량의 일 퍼센트를 여기서 지금 생산을 하는데 요즘 가을 거지를 앞두고 쭉정이만 가득해갖고 농민들이 마음이 지금 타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천수만 에이비지구하고 대호간척지구에 경작하는 농민이 한 오백육십 농가에 한 이천 헥타르를 지금 이, 이 농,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가뭄이 심해지다 보니까 염기가 바닥에서 올라와서 벼가 고사되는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대략 피해가 뭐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서산 대표 특산품입니다. 육쪽 마늘도 가뭄이 심하면 파종 자체가 쉽지 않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이 지금 마늘 파종 시기인데요. 이 파종을 하고 급한 대로 뭐 지하수 물을 끌어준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가뭄이 심하다 보니까는 지금 녹록지 않은 상황이고요. 예, 여기는 한 사천여 농가가 한 사백오십 헥타르 정도를 지금 이 마늘 농사를 짓고 있는데 가뭄이 심하다 보-, 심하다 보니까는 이 파종 시기도 좀 늦춰지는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대전시와 대전시 교육청이 무상급식비 분담률 조정에 합의를 했지요.
네, 어제 권선택 대전시장과 설동호 교육감이 에, 교육행정협의회를 열었는데요. 그동안 논란이 됐던 무상급식비 분담률에 합의를 했습니다. 에, 대전시 교육청이 삼십 퍼센트 분담하기로 했고요. 대전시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자치구가 이십 퍼센트인데 올해보다 대전시 교육청 분담률은 십 퍼센트 늘었고 대전시가 십 퍼센트 줄어들게 됐습니다.
급식비 분담이 마무리됐는데 근데 급식비 단가가 인상된다면서요?
네, 그동안에 사실 이 급식비 단가를 좀 올려줘야 된다라는 얘기는 그동안 나왔는데 이 급식비 분담이 마무리되지 않다 보니까 지연이 됐었거든요.
음.
내년부터 백 원씩을 올려서 이천삼백오십 원을 지원하기로 해서 학교 급식의 질을 조금 더 높여주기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대전시는 이 시교육청이 무상급식비 분담률을 십 퍼센트 올리다 보니까는 생기는 재원이 한 사십억 정도가 되는데요. 이 사십억을 전액 교육사업비에 투입을 하기로 했고, 또 원활한 교육사업 추진을 위해서 법정 전입금이라든지 학교용지 부담금 이 부분도 사실 못 주는 것이 많은데 이것도 조기에 해결하겠다 이렇게 어제 대전시가 밝혔는데, 이렇게 되면은 교육재정에는 다소 좀 숨통이 트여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대신 급식비 단가가 올라가면 급식 비용 부담은 커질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조금 올라갑니다. 이 학생 일 인당 급식 단가가 백 원이 올라가니까는요. 이 십칠억 정도가 더 이상 더 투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올해 지금 전체 대전 지역의 급식비가 삼백구십육억이 들어갔는데 여기에 십칠억이 플러스 되니까 한 사백십삼억 정도가 내년에 투입이 되고요. 에, 대전시 교육청 같은 경우가 올해 한 칠십구억 정도를 분담을 했는데 에, 여기에 한 사십억 정도가 늘어나니까는 내년에는 한 백이십억 정도를 분담할 것으로 보입니다.
천안시에도 호수공원 조성이 추진되고 있다고요?
네, 이 부분은 이 천안시장의 공약사항에 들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안시가 지난 일 일 날 에, 동남구에 있는 시, 그 천호지가 있고요. 신방동에 인공호수가 하나 있고 또 목천읍의 용현저수지 그리고 서북구 성성동의 업성지에서 네 개 후보지를 놓고 이 호수공원 조성을 위한 타당성 조사 중간 영역 이 보고회를 가졌는데요. 에, 대상 저수지를 이제 선정하고 호수공원의 기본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 이제 엊그제 열은 건데, 에, 천안시는 용역 보고와는 별도로 또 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시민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의견을 수렴해서 십일월 말쯤에 에, 타당성 조사 용역 보고 이 결과가 나오면은 내년쯤에는 토지 매입에 들어간다 이런 계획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네.
대종로 부사사거리에서 옥계동 쪽인데요. 석교동 치안센터 앞 일 차로 택시 승용차 관련된 삼중 추돌 사고 발생했다는 김철호 통신원 제보입니다. 근데 그 천안의 그 호수공원 조성 사업 예산 투입이 만만치 않을 텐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계획을 보니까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비와 시비 예산 이천억 정도가 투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문가들이나 시민사회단체에서는 이 시민 공청회도 생략된 채 이 타당성, 타당성 조사 용역 보고회를 갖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 천안시가 너무 이 구본영 시장의 공약을 의식해서 너무 드라이브를 거는 게 아니냐 이렇게 지금 볼멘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천억이라는 말이 나왔지만은 토지 매입비까지를 고려하면 이보다 더 커지고요. 여기에 또 만약에 호수공원이 만들어진다고 해도 이 호수공원을 운영하는 경상비가 또 하루에 한 해 보통 몇십억씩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다 보면 예산이 이만저만 들어가는 게 아니다는 게 뭐 현실적인 얘기입니다.
아하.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네, 플러스 뉴스 시간입니다. 에, 무전취식, 에, 또 무임승차가 많이 늘고 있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에, 국정감사 자료인데요. 이 경찰청이 국회에 제출한 자료를 보니까 에, 충청권에서 지난해 일어난 무전취식, 무임승차 발생 건수가 모두 천팔백십오 건. 이게 이천십이 년도에 천삼백육십칠 건에 비하면 이 년 사이에 오백 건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무전취식이라는 거는 배고프니까 우선 식당 가서 밥부터 먹고 나중에 배 째라, 이거 아닙니까? 아니면 도망가다가 뒷담 넘어가다 걸렸다든지 이렇게 해서 경찰에 넘겨지는 경우고, 또 뭐 무임승차 같은 경우는 뭐 집에는 가려고 하니까 돈은 없고 우선 택시 타고 가다가 목적지에 간 뒤에 쓱 내려갖고 도망가다가 이제 붙들리면은 이제 결국 사건화 되는 건데, 뭐 오죽하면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이렇게 하겠냐. 결국 돈이 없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인데, 아무튼 씁쓸합니다. 예. 저도 옛날에 한, 시, 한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쯤 됐나요? 예. 이 기차 빠방 한번 틀은 경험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아이, 참. 우리 최연애 사장님한테 죄송하네요. 네. 예, 개그맨 김준호 씨가 대전 홍보대사에 위촉이 됐네요. 예, 뭐 웃음전도사 뭐 이렇게 지금 소개도 되는데, 예, 김준호 씨가 대전 출신이죠. 고등학교를 충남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부모님도 다 지금 과수원 쪽에서 거주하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대전 토박인데, 뭐 개그 콘서트 일박 이일 여기서 지금 맹활약하고 있죠. 이천십삼 년도에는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대상을 받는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대표하는 개그맨으로 어, 우뚝 섰죠. 예. 또 이 친구가 보면 또 지역에 대한 애정이 좀 있습니다. 네, 있어요. 지난번에 일박 이일 때, 이, 그, 뭐죠? 이, 그 뭐 일박 이일 그 멤버들 각 고등학교 학생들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하는 이벤트를 할 때도 보면은 뭐 교가를 계속 불러줘서 충남고등학교 사람들이 엄청 좋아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무튼 그런 또 이 뭐가 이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에, 신탄진의 그 옛 남한제지 땅이 좀 큰 게 있는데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한 이천사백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 이게 공급이 되면은 거기에 뭐 있었죠? 뭐 있죠? 지금 아파트 큰 거? 에, 그 합치면은 신탄진이 엄청 커지는 것 같습니다. 백복인 케이티앤지 사장이 어제 취임을 했네요. 이 제일 오투그랑데 리빙포레 아파트가 십육 일 견본주택을 공개한다는 뉴스도 올라와 있습니다. 십사 일 날 월드컵 경기장에서 에, 대전 최대 규모의 채용박람회가 개최된다는 소식도 있네요. 에, 끝으로 이 전국 뉴스인데 한국의 죽음의 질이 세계 십팔 위라고 합니다. 영국이 일 위를 차지했는데, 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에, 마지막 임종을 하기 전에 어떻게 뭐 의료 지원을 어떻게 혜택을 받느냐, 또 갈 병원을 갈 수 있는 병원들이 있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한 이 또 뭐 통증을 얼마만큼 덜어줄 수 있느냐, 가족과 심리적 고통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발달했느냐, 이런 것을 평가를 하는데, 에, 우리나라가 십팔 위, 영국이 일 위, 호주가 이 위, 뉴질랜드, 아일랜드, 벨기에, 대만 이런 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위를 차지했네요. 싱가포르도 칠십칠 위, 일본이 아니 싱가포르가 십이 위, 일본이 십사 위, 한국이 십팔 위라고 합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